개인회생을 시작하는 것도 어렵지만 중간에 폐지되는 순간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몇 년간 성실히 갚아온 변제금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장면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법원에서 폐지 결정이 떨어지는 순간 보호받던 채권 추심이 다시 시작되고 채권자들의 전화가 빗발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은 마치 안전벨트를 풀어버린 채 고속도로 한가운데 던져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렇다면 개인회생을 절대 폐지되지 않게 하려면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오늘은 제가 수많은 상담 사례를 통해 확인한 핵심 원칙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으니 첫 번째는 변제금 미납입니다. 개인회생이 폐지되는 가장 흔한 이유가 바로 이 변제금 연체죠. 마치 아파트 관리비를 몇 달 밀리면 곧 독촉장이 날아오는 것처럼 그 회생 변제금도 일정 기간 이상 연체되면 법원이 바로 폐지를 검토합니다. 따라서 소득이 불안정하신 분들은 반드시 자동이체를 걸어두거나 여유자금을 따로 마련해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소득재산 누락입니다. 처음 신청할 때 숨겨둔 재산이나 새로 발생한 소득을 신고하지 않으면 법원이 성실하지 않다라고 판단해 폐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건 마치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다 걸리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엔 작은 거짓말 같아 보여도 결국 모든 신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채권자 회생계획 이행 불성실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납부해야 하는 변제금 외에 법원이 요구한 자료 제출을 게을리하거나 보고 의무를 무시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법원은 신청자가 성실하게 따라올 수 있는지 철저히 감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폐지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의 소득 구조를 냉정하게 파악하고 현실적인 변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는 즉시 법원에 변제 계획 변경을 신청해야 합니다. 마치 배가 흔들릴 때 즉시 균형을 맞추듯 빠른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정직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득과 재산을 숨기지 않고 투명하게 보고하는 태도가 결국 법원의 신뢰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개인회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힘들지만 꾸준히 리듬을 유지해야 완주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지지만 끝까지 해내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회생 절차가 절대 폐지되지 않도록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